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들 말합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알지 못했던 진실이 한 시대의 영웅이 직접 쓴 은밀한 기록 속에 잠들어 있다면 어떨까요? 이천백칠십칠 년 어느 날 대형 박물관의 고문서 보관소에서 낡고 해진 가죽 표지의 작은 일기장이 발견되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표지에는 아무것도 새겨져 있지 않지만 첫 장을 펼치자마자 펜으로 힘있게 쓰여진 익숙한 이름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윈스턴 처칠. 세상이 알지 못했던 그의 내면이 담긴 그야말로 비밀스러운 기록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의 포화가 대륙을 휩쓸고 영국 본토마저 위협받던 암흑의 시간. 런던 상공에는 적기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도시는 폭격으로 폐허가 되었습니다. 모두가 절망에 빠진 그때 불굴의 의지와 카리스마로 국민을 이끈 이가 바로 윈스턴 처칠이었습니다. 그의 강철 같은 이미지, 시가와 특유의 제스처, 그리고 사자후와 같은 연설은 세계사에 영원히 각인되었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 모든 것이 그의 진정한 모습이었을까요? 발견된 일기장은 처칠의 공적인 모습 뒤에 감춰진 인간적인 고뇌와 비밀스러운 결정의 순간들을 낱낱이 보여줍니다. 이 일기장은 철저히 처칠 자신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외부의 시선이나 역사의 평가를 의식하지 않은 채 오직 그의 가장 깊은 생각과 감정들이 솔직하게 담겨 있습니다. 첫 장부터 우리는 전쟁 초기의 혼돈 속에서 그가 느꼈던 엄청난 중압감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는 과연 이 거대한 위기를 감당할 수 있을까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했습니다. 일기에는 적군의 진격 소식에 잠 못 이루던 밤들, 동맹국과의 미묘한 신경전, 그리고 영국 국민들의 사기를 북돋우기 위해 끊임없이 고뇌하던 흔적들이 생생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매일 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다음 날의 결정을 앞두고 얼마나 많은 번뇌에 시달렸을까요? 그의 손글씨는 때로는 흔들리고 때로는 거칠게 갈겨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거인의 어깨 위에 놓인 세상을 지키는 무게를 말없이 증명하는 듯했습니다. 일기장 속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처칠의 두려움과 회의감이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연설대 위에서는 결코 흔들림 없는 사자였지만 일기장 속 그는 밤늦게 책상에 앉아 다음 날의 전황 예측에 대한 보고서를 읽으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리더십이 과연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수많은 생명을 담보로 한 자신의 결정이 과연 정당한 것인지 끊임없이 자문했습니다. 특히 런던 대공습 당시 민간인 희생자 수가 급증했을 때 그의 일기에는 깊은 자책감과 함께 무력감마저 엿보이는 구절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무너져 내리는 건물을 보며 흐르는 눈물을 애써 감추고 다음 날 아침에는 다시금 강철 같은 가면을 쓰고 대중 앞에 서야 했습니다. 이러한 내면의 투쟁은 처칠을 단순한 영웅이 아닌 우리와 같은 한 인간으로서 이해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단서가 됩니다. 또한 일기장은 전략적 결정 뒤에 숨겨진 복잡한 계산과 냉철한 판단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프랑스 함대의 처분을 결정했던 오랑 해전 당시 그는 동맹국을 적으로 돌려야 하는 고통스러운 선택 앞에서 밤새 고뇌했습니다. 프랑스 해군이 독일의 손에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었지만 수많은 인명 피해를 야기할 수밖에 없는 이 잔혹한 명령을 내리기까지 처칠의 마음은 갈기갈기 찢어졌을 것입니다. 일기에는 이 결정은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 중 하나였다. 피는 피를 부르겠지만 이것이 영국과 자유세계를 지키는 유일한 길임을 믿는다. 와 같은 구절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그가 외적으로 보여주었던 단호함 뒤에 얼마나 깊은 심적 부담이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처칠의 비밀 일기장이 드러내는 진실은 우리가 알고 있던 윈스턴 처칠이라는 인물의 단면적인 이미지를 훨씬 더 입체적이고 인간적으로 재구성합니다. 그는 단순히 타고난 영웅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끝없는 의심과 고뇌, 그리고 자신의 한계에 대한 자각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갔던 불굴의 의지를 가진 한 인간이었습니다. 어두운 밤, 홀로 감내해야 했던 고통과 불안 속에서도 그는 오직 조국과 국민의 안녕만을 생각하며 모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 일기장은 전쟁이라는 극한 상황 속에서 한 리더가 짊어져야 했던 엄청난 심리적, 도덕적 부담을 생생하게 증언합니다. 그는 국민들에게 희망을 선포해야 했지만 자신 안에서는 절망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는 적에게 강인함을 보여야 했지만 내면에서는 자신의 나약함과 씨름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통과 번뇌를 극복하고 결국 승리를 이끌어낸 것은 그가 가진 인간적인 한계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았던 용기 덕분이었습니다. 윈스턴 처칠의 비밀 일기, 그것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닙니다. 그것은 역사의 영웅 뒤에 숨겨진 인간의 진정한 얼굴을 보여주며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무게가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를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이 일기장을 통해 우리는 처칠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는 세상의 모든 리더들이 짊어지고 있는 보이지 않는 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진실의 메아리가 되어 우리에게 울림을 선사할 것입니다.